이걸 그렇게 입지 못하면 약간 죽을 것 같아.
그거 진짜 사고 싶다, 진짜.
<laughs> 우는 거 아니죠?
가오리핏으로 떨어져야 좀 종류거든요. 아, 느조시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보팀입니다. 벌써 일월도 지나고 이제 벌써 이월 중순까지 왔어요. 저희가 이월 중순이 되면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그게 뭘까요?
봄 아우터 사기.
네, 맞습니다. 바로 이제 이월 중순에는 봄에 입을 아우터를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예쁜 것들은 예약 배송이 걸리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봄 아우터를 입을 수 있는 기간이 너무 짧잖아요. 근데 봄이 얼마나 좋은 계절이야. 얼른 옷을 사서 얼른 즐기셔야 되잖아요.
맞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면 딱 좋을 봄 아우터를 아홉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세 가지 위시리스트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봄에 트렌치 코트 하나쯤은 있으셔야 하잖아요. 유행이 조금 지난 듯 했는데 요즘은 또 다시 트렌치가 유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버듀플레어라는 브랜드에서 작년에 연보라색 트렌치를 엄청 예쁜 걸 냈었어요. 근데 연보라색 생각했을 때 뭔가 매치가 좀 어렵지 않나요? 근데 이번에 그 비슷한 디자인으로 흰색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흰색 트렌치 코트 보고 이제 팀의 어떤 분이 의사 가운 같다라고 의견을 주시긴 했지만
음, 음, 음.
<clears throat>
저는 이게 전혀 의사 가운 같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깨가 약간 볼록한 시그니처 라인이 있는데 얘가 그게 되게 잘 살아있더라고요. 트렌치 하면 뭐가 있어야 돼요? 어깨에 견장이 있어야 되고 포켓에 좀 디테일이 있어줘야 하잖아요. 근데 얘가 그 시그니처 어깨 라인을 살리면서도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있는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음.
또 이제 흰색 옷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뭐 파스텔 톤 입어도 어울리고 all black으로 입고 한 톤 밝혀주는 데 써도 너무 괜찮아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사면은 잘 입지 않을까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제품 넘어가 볼게요.
네.
저희가 트렌치도 봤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돼? 청자켓 보셔야 되거든요. 예전처럼 워싱 들어가고 박시하고 동그랗고 요런 핏의 청자켓은 전 땡기지가 않더라고요. 청자켓 살만한 게 있나 하고 뒤져보다가 요걸 발견했는데 마랑 제품이에요. 셔츠인 듯 청자켓인 듯 색깔은 아이스 블루이고 기장감이 약간 있는 편이에요. 얘를 이제 흰색 스커트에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쿨하다.
그쵸? 신발은 부츠 신어도 될 것 같고 이걸 그렇게 입지 못하면 약간 죽을 것 같아.
<laughs> 그거
<laughs> 그런 거 없어요? 뭔가 아이템 딱 봤을 때 코디가 한 번에 쫙 떠올랐어. 근데 그거를 못 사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맞아요.
알죠.
그럴 땐 가져야죠.
근데 구십구만 원이긴 해요.
아이고. <laughs> 뭔가 연보라 같아.
트렌치는 보라색이라서 안 사는데 이거는 약간 보랏빛이 돌아서 <laughs> 갖고 싶은.
그러니까 데님은 또. <laughs>
네. 저는 최근에 본 데님 자켓 중에서는 얘가 제일 예뻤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아이템 가실게요. 저희
네.
좋습니다.
트렌치하고 데님 봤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뭘 봐야 할까요?
레더 자켓.
레더 자켓. <laughs>
그 제가 교육한 거 아니에요? 네, 아무튼 간에 요건 사실 봄에도 입고 가을에도 입고 잘 입을 만한 아이템이거든요. 파사드 패턴 제품이고요. 근데 레더 자켓이라고 해가지고 흔한 블랙 자켓은 얼굴에도 잘 안 받고 해서 드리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얘가 또 무슨 색이야?
갈색.
브라운.
브라운이잖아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조금 더 뭔가 세련된 느낌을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자켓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냥 입고 나왔어 그냥 입어도 나는 살짝 간지나 쿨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그럼. 근데 이거 누빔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입으면 좀 안에 이너를 가볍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실내랑 실외랑 레이어드해서 입거나 가벼운 봄옷 입고 걸쳐주기 좋다.
품절됐어요.
아니 그니까 사실 막 플랫폼에서 그렇게 세일이 잘 들어가는 브랜드가 아니거든요. 음. 인스타그램 잘 보시다가 pre-order 열리면 사십시오. 그때가 일 년 중에 할인율이 제일 큽니다. 아, 이 자켓 사고 싶다. 못 가진다고 하니까 더 화가 나네.
어, 그러니까 붉은색이 예쁜데요?
<laughs> 아무튼 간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제품 보여드렸고요. 다른 홍보팀 막내들은 어떤 아이템 보고 있는지 함께 같이 보실게요.
요즘에 제가 새로 발견한 울리카 상투스라는 브랜드인데 이름부터 너무 특이하잖아요. 저점 매수하기 딱 좋은 그런 브랜드예요, 요즘에. 그래서 좀 알려주기 좀 꺼렸지만은 그 진짜 찐 위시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bomber가 또 요즘에 땡기더라고요. 근데 너무 막 얇은 bomber는 진짜 한 일주일 입고 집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후리스 재질이 이렇게 있어요.
그치. 오, 괜찮다.
그죠? 이 언니가 코디를 어떻게 했냐? 이런 치마에다 했어. 미치겠어, 진짜. 여기에 단추 디테일이 있어요. 자쿠를 풀고 단추만 잠그면 또 색다른 느낌이 나요. 그리고 다 잠가도 또 다른 느낌이 나고 다른 방식으로 연출할 수 있는 게 가장 느조 포인트고 뒤에 보면은 또 이렇게 셔링이 가로로 잡혀있는 게 또 포인트 두 가지.
근데 이 브랜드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냥 인스타 광고에 떴어요. <laughs> 그러면은 가져야지.
자, 다음 아이템.
다음 아이템 나와. 또 이제 제가 레더를 너무 사랑해요. 제가 또 바지를 크게 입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바지가 이렇게 북 크면은 위에는 쁘띠하게 이렇게 잡아줘서 균형을 맞춰줘야 되는 그런 저의 철학이 있거든요. 귀여운 걸 살짝 좋아하는 언니? 이런 느낌이 살짝
음.
약간 그 카라가 동그래서 좀 귀여워요.
강해졌어요. 그리고 얘도 그쵸, 저거 말할라 했어요.
근데 나는 얘 뒷판이 너무 귀엽다.
여기도 약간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뒤에도 앞에도 다 귀엽습니다. 저는 요즘에 약간 이거 그냥 다 잠그고 밑에 플리츠 스커트 입고 로퍼 신고 싶어요. 일본 감성. 근데 이게 또 가격...
돈 열심히 모아야겠는데요.
네. 이거 맞아요. 양가죽이에요. 리얼 레더. 물려줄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또 내가 그거는
저 물려줘요, 저.
저요, 죄송합니다.
물려주는 게 <laughs> 아니죠.
삼 대로 물려줘요.
그건 아니지.
어, 그냥 강탈 아니에요?
<laughs> 이어서 또 레더. 그 레더 사랑해가지고.
헉!
<laughs> 찐 리액션 나오시네.
어, 갑자기 약간 가격도 선녀 같아.
이게 제가 헬리비버 언니가 어떻게 입었냐, 최근에 가죽 자켓 이렇게 입고 허리 이렇게 쫙 쪼매 힐 하나 신었고 이렇게 머리 쪽머리 하고 선글라스 꼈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와.
그때 언니가 입었던 선글라스 다 찾아보고 했었는데 자켓은 또 제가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비슷한 것으로 찾다가 이 아이가 이게 허리 좀 맬 수 있고 기장도 딱 이제 밑에 미니, 안에 미니스커트 입고 입으면 딱이잖아요. 나 진짜 사고 싶다. 진짜 사고 싶어 이거는 진짜로.
우는 거 아닌가?
진짜 사고 싶다 진짜. 그래서 저는 네, 레더 자켓 두 개와 bomber 자켓 하나를 골라봤습니다.
끝인가요?
셋 중에 하나만 사야 되면?
전 세 번 마지막 거. 마지막 레더 자켓.
어, 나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저는 위시 세 개가 모두 가죽 자켓입니다.
음.
그래서 그걸 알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던스트의 가죽 자켓인데 빈티지 레더 블루종 검정색이에요. 저도 갈색 좋아하긴 하는데 검정색이 일단 없는 상태에서 갈색을 가지기에는 살짝 뭔가 기본템이 있는 상태여야 뭔가 마음의 안정이 <laughs> 오는 편이어서 블랙을 선택을 했고요.
그치, 또 맞는 말이다.
이게 왜 좋냐면 약간 빈티지한 매력이 있어요. 군더더기가 없다고 해야 되나? 딱 그냥 그 깔끔한 블루종 디자인, 더 얹으려 하지 않은 그런 거에서 오는 약간 쿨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블루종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완전 반딱반딱한 유광이 아니어서 좋아요. 그렇다고 광이 없지도 않아. 약간 광이 은은하게 있는 빈티지스러운 그런 게 좋고, 저는 오버핏 좋아하는데 오버사이즈인 것도 마음에 들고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힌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억지스럽게 뭔가 셔링을 자글자글 잡아놓은 게 아니라 흐르는 듯한 주름이 조금씩 잡히거든요. 그게 느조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아, 사실 이게 제일 갖고 싶어요, 저는.
네.
블루브릭의 레더 자켓인데요.
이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것도 블랙이긴 한데 살짝 브라운의 느낌도 있어요. 오묘하게. 이게 절개 라인 같은데 워싱이 따로 들어갔대요. 그래서 약간 바래진 듯한 느낌. 또 제가 제일 좋, 좀 좋았던 거, 뒷판에 금속 장식이 로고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카라가 살짝 작은 편이거든요, 이게.
음.
음.
살짝 싱글 느낌도 나면서 카라가 있는 듯 없는 듯 그 존재감이 작은 게 좋았어요.
어떻게 코디하실 거예요?
저는 살짝 발랄하게? 약간 발랄하게 해보고 싶어요. 저도 이런 무드 좋아하긴 하는데 안에 약간 핑크색 같은 거 입고 싶어요. 어.
오, 괜찮다.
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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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핑크색 얇은 니트. 또 구매 유도한다. 그리고 마지막은 또 레더인데요. 이건 색이 달라요. 약간 버터 색감? 제가 또 bomber 스타일 좋아하는데 완전 이게 완전 오버한 느낌인데 이게 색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요. 상아색이요. 음. 상아색이 약간 노란 누르스름한 빛? 이런 게 은근히 봄에 매치하기 좋거든요. 블루종이긴 한데 카라가 이렇게 다운돼 있는 게 아니라 넥라인이 이렇게 하이하게 되어 있는 게 좀 포인트 같거든요. 그래서 확 쏟아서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등 보시면은 절개라고 해야 되나?
절개, 절개.
덧대져 있는 거? 이것 때문에 조금 더 뒤에서 봤을 때 납작하지 않고 자켓이 입었을 때 살짝 조금 더 입체적으로 딱 잡아, 잡아주는 것 같고 팔 부분이 되게 넉넉해 보이거든요. 그쵸? 여기 겨드랑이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일자면 조금 옹졸해 보여요. 제 기준에서는. 가오리핏으로 떨어져야 좀 존느거든요. 아, 느조시거든요.
좋은 느낌을 준다.
<laughs> 좋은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각자 다른 세 가지 매력 있는 아이템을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랑 놀자.